다꾸 맛집 마이치즈의 장다꾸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푹 빠진 이 귀여운 쿼카 캐릭터가 있는 다이노탱 제품들로 다 꾸며볼 건데요. 제가 다이노탱의 스티커랑 마스킹테이프 그리고 이 필통까지 샀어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laughs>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얘 이름은 장궈과로 지으려고요. 장궈과. 너무 귀여워. 그래서 오늘은 요 필통도 같이 자랑 겸 가져와 봤고요. 얘가 원래 이렇게 펜을 빼면 이 펜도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지금 이 안에만
지우개 하나랑 샤프심 하나, 샤프 2개에 그다음 멀티펜 하나에 프릭션 펜 3개 이렇게 들어가는데 프릭션 펜이 은근히 두껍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 들어가고 되게 잘 잠기거든요.
펜을 다 넣으면 뚠뚠해져요. 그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신기한 샤프 보여드릴게요. 이 샤프는 오렌즈 건데 얘는 샤프심을 안 눌러도 돼요. 신기하죠? 얘는 이 시국이기 전에 산 건데 이렇게 샤프심이 하나도 없을 때 한 번만 빼가지고 쓰면 되거든요. 이런 샤프예요. 진짜 안 눌러도 다 나와요. 신기하죠? 이게 저도 남자친구가 문구류나 이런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알게 된 건데 맨 처음에는
아니, 샤프심 그거 누르는 게 얼마나 힘들다고 뭐.
써보니까 진짜 편해요. <laughs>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 샤프심 하나 누르러 가는 것마저 안 하게 된다는 게 그게 되게 공부할 때 그냥 계속 쓰기만 하면 되니까 볼펜도 아닌데 그래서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시험 볼 때도 토익 시험도 제가 2월 9일에 봤는데 이것만 가져가가지고 썼는데 샤프심을 누를 필요가 없으니까 그 시간이 절약돼서 토익 시험 볼 때 되게 편했어요. 토익 시험 볼 때 이 샤프 강추합니다. 근데 이 시국이라서 뭐라고 강추하긴 좀 그렇네요. 어쨌든 사담이 길었고요. 오늘은 쿼카가 유명한 다이노탱 제품들로 다꾸를 해볼게요. 짜란! 제가 스티커를 샀기 때문에 이렇게 배송이 왔는데 저는 꼭 사야 하는 것만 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고민 고민을 하면서 샀는데 헉, 어머, 덤도 주시네요. 와, 덤으로 3개나 받았어요. 홀랭 귀여워. 제가 이 스티커팩을 2개를 샀거든요. 안에 뭐 들어있는지도 보여드릴게요. <gasps> 대박. 너무 귀여워. 진짜 운다 울어. <gasps> 러브 스노우.
지금 겨울이 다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빨리 써야 돼요, 얘네는. <gasps> 콧물 질질. 너무 귀여워. 마시멜로. 아, 귀여워. 약간 뾰루퉁한 이거랑 얘네. 오, 양말도 있네요. 이게 이 파랑 색깔 두 번째. 이 마쉬 귀여워. 여기에는 보보가 좀 많은데요. 그리고 쿼카. 헐랭. 제 최애 쿼카. 얘 보이세요? 얘 진짜 장난 아니죠. 이 샌님 쿼카 어쩔 거야. 귀여워 죽을 것 같아. 아니 뭔데 이렇게 머리를 내린 거예요? 앞머리를. <laughs> 진짜 귀여워 죽을 것 같아. 이거랑 뜨개질을 좋아하는 온순 쿼카. 너무 귀여워. 아니 어쩜 이렇게 귀여운 애들로 다 만드셨지? 이 스티커 팩들이 사고 나니까 후회는 없는데 맨 처음에 살 땐 솔직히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하나당 7,000원이에요. 비싼 편이죠, 스티커계에서는. 근데 워낙 귀엽고 하니까 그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서 고민 고민하다가 얘네를 샀거든요. 그리고 이건 진짜 미쳤어요. 쿼카 스티커팩이에요. 쿼카 스티커팩. 쿼카만 들어있어요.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미쳤죠? 미쳤어. 아니 어떻게 이래? 어떻게 몇 번을 봐도 귀엽지? I am the happiest creature in the world. <laughs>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생명체. 귀여워. 아! 마시도 있고요. 진짜 너무 귀엽다. <laughs> 너무 귀여워.
진짜 앓다 죽겠다, 앓다 죽겠어. 진짜 어쩜 이렇게 귀여워. 이 쿼카 스티커팩은 총 22장 들어있는데 8,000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싼 건 아니에요. 스티커팩 하나에 8,000원이면 싼 건 아닌데 그래도 저는 쿼카에 요즘 진짜 너무 너무 빠졌고 너무 귀엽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짜 고민 고민하다가 그냥 샀어요. 근데 후회 없어요. 나 이제 쿼카 아낌없이 쓸 테야. 그리고 이거는 제가 홍대에 오브젝트에 놀러 가가지고 산 건데 마스킹 테이프. 얘네는 하나당 5,000원씩이에요. 뜯어서 보여드려야겠다. 진짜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세상에 어떻게 해야 돼? 너무 귀여워. 하, 미쳤다. 후회 없는 소비예요. 후회 없는 소비. 그리고 또 이런 큰 스티커도 샀거든요. 이거는 하나당 1,000원씩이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꾸며볼게요. 저는 이렇게 쿼카도 엄청 좋아하는데 다이노탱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캐릭터는 따로 있어요. 바로 바로 둘리입니다. <laughs> 아무도 몰랐겠지? 이 빌리지 마을에 사는 쿼카들은 밑에 이렇게 붙여줄게요. 쿼카가 원래 그 웃는 동물로 되게 유명해졌잖아요. 근데 얘네가 보호종인가? 그래서 만지면 안 된대요. 그래서 사진 찍는 것도 만져서 이렇게 찍으면 안 되고 그냥 걔가 오면 찍을 수 있는 거고 걔가 안 오면 찍을 수 없는 거예요. 대박이죠. 함부로 호주나 이런 데 가서 만졌다가는 큰일 납니다. 우리가 인터넷에서 보는 그 쿼카랑 웃으면서 사진 찍은 사람들은 진짜 개를 탄 거죠. 엄청난 행운이에요. 아니 여러분 보이세요? 이렇게만 해줘도 이 종이가 사는 거 보이세요? 진짜 너무 귀여워. 그리고 얘는 다이소에서 3개 세트로 해서 샀던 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요렇게 3개 세트. 쬐끔해가지고 솔직히 마스킹 테이프 그렇게 많이 안 쓰잖아요. 다양한 종류로 많이 쓰고 싶지 막 하나를 오래 쓰진 않으니까 이렇게 쬐끄맣게 나와 있는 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 오늘은 메모지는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쿼카를 진짜 무진장 붙일 거예요. 본격적으로 쿼카를 붙여줄게요. 제가 요즘에 알바를 구하고 있는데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어요. 아니 사무보조 알바를 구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다 면접을 보네요. 그래서 전 내일 알바 면접 보러 가요. 잘 돼야 할 텐데. 여러분은 무슨 알바를 하셨나요? 저 예전에 여의도에 떡볶이집에서 알바한 적 있는데 진짜 그때 여름에 와, 그 여름을 정말 뜨겁게 보냈어요. 정말 정말 말 그대로 뜨겁게 진짜 타 죽는 줄 알았어. 그때 심지어 뭐 오래 하지도 않았어요. 한 11시, 10시? 10시부터 3시까지인가? 11시부터 3시까지인가? 이렇게 딱 점심시간대에만 딱 그렇게 했었는데 와, 정말 정말 보통 힘든 게 아니었죠. 보통 힘든 게 아니었어. 그리고 저 요즘 약간 마스크 메모지를 좀 이쁜 걸 사고 싶은데 좀 제 마음에 드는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다가 얘를 딱 붙여줄까요? 왜? 왜 왔어? 약간 이런 느낌. 너무 귀엽죠? 그리고 얘를 여기다 붙여줄게요. 얘를 잘라서 붙여줄게요. 하, 가위지. 오! Not bad, not bad. 친구니까. 이거다. 이거죠? 여기가 완전 그냥 이거 붙이라고 지금 여기 있는 거의 진짜 그 급이다. <laughs> I'm the happiest preacher in the world. <laughs> 거의 설명 자막이네, 자막. 여기가. 은근히 안 비쳐요. 생각했던 것만큼. 생각한 걸로는 그냥 뒤에가 완전 비쳐버릴 것 같은데 뒤에가 은근히 안 비치네요. 괜찮다. 와, 이거는 진짜 미쳤다, 얘는. 이렇게 봐도 봐도 귀여운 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은데 캐릭터들이 좀 이렇게 봐도 봐도 귀여운. 얘도 뜯어지네. 오! 해냈다. 귀여워. 친구들이 있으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이번 주 토요일에 생일 파티를 하거든요. 그래서 생일 파티에 준비할 만한 것들을 좀 사러 가려고 어제 좀 무기력하길래 코엑스를 무리해서 갔다 왔어요. 근데 갈 때까진 괜찮았는데 갔다 올 때 갑자기 컨디션이 확 다운되더니 계속 졸린 거예요. 아예 몸에 힘이 안 날 정도로. 그래가지고 왜 이러지 왜 이러지 하다 그냥 결국 한 8시, 7시 반 이때 잤거든요. 근데 그때 자길 잘한 것 같아요. 안 그랬으면 오늘 아마 또 엄청 쓰러져 있었을걸요. 이렇게 집에만 있는다고 해서 컨디션이 막 좋은 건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집에 있으면 컨디션이 좋아야 하는데 사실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다이소에서 산 어텀 시리즈. 아니, 요즘에 유튜브에서 대탈출 스트리밍 해주는 거 아세요? 저 대탈출이랑 크라임씬 완전 팬이거든요. 제가 완전 쫄보여가지고 남이 대신 해주는 <laughs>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너무 재밌어. 가끔 그 멤버들이 되게 답답하기도 한데 제가 하면 그거만큼이나 하겠어요. 저는 그것보다도 더 못할 테니까. 제가 남자친구랑 한 번, 진짜 딱 한 번 방탈출을 해봤는데 하자마자 바로 우린 알았어요. 아, 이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그때 너무 어려운 그 맵을 선택하기도 했는데 보다 못해서 직원이 저희한테 전화를 했어요. 저희가 한 게 아니라 해줬어. 그쪽에서. 얼마나 답답했으면 우리가. 그 정도로 <laughs> 직원이 먼저 우리한테 전화를 할 정도로. 근데 대탈출 진짜 되게 잘 만든 프로그램 같아요. 볼 때마다 그 세계관이나 이런 것도 되게 재밌고 이번에 그래서 시즌 3가 멤버 변경 하나도 없이 시작한다고 3월 1일부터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기대가 돼요. 엄청 재밌을 것 같아. 요즘에 유튜브로 스트리밍을 그래서 해주는데 또 한껏 빠져가지고 거의 그냥 틀어놓다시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하다 보니 오합지졸이 됐지만 쿼카를 이렇게 썼다는 것만으로도 전 너무 행복합니다. 이제 일기를 써줄 건데 2월 16일에 있었던 일들로 한번 써볼게요. 진짜 이날 눈이 엄청 왔었는데 이날 부산 사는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부산에는 이렇게 눈이 안 오는데 깜짝 놀랐다고 막 얘기했었거든요. 자, 이 쿼카 안에 있는 펜으로 해볼게요. 네, 일기를 다 썼어요. 이렇게 완성했는데요. 약간 쿼카를 너무 무분별하게 <laughs> 써가지고, 그리고 특히 이 메모지가 문제였던 것 같아요. 얘가. 그래서 좀 완성도는 그렇게 제가 원했던 것만큼 있진 않지만 제가 요즘 진짜 미친 듯이 빠져있는 이 쿼카들을 진짜 원 없이 쓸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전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약간 이 유튜브 컨셉을 그렇게 잡으려고요. 똥손들의 희망. <laughs> 아니, 유튜브 이런 거 보면 다 잘하는 사람만 있잖아요. 그런 사람만 다꾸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나도 똥손이지만 내가 원하는 캐릭터 이거 돈 주고 사가지고 이렇게 원하는 만큼 붙이고 자르고, 이게 힐링 아니겠습니까? 이게 취미의 의미 아니에요? 저 약간 그렇게 정신승리하려고요. <laughs> 아니, 근데 쿼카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약간 상상 초월이야. 왜 이렇게 귀엽지? 봐도 봐도 귀여운 건 진짜 매력이 넘쳐야 가능한 일인데 너는 진짜 넘치는구나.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이 쿼카가 그걸 해냅니다. 2월 16일에 있었던 일들을 일기로 적어보면서 다꾸를 해봤는데요. 진짜 이 쿼카 여러분 다이노탱 얼른 얼른 들어가서 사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얘네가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요거 제가 산 것들은 진짜 다 강추. 쿼카 스티커팩, 그다음에 스노우인 마시빌 스티커팩 2개, 파랑색이랑 핑크색, 그리고 요 마스킹 테이프. 이거 진짜 강추예요, 강추. 진짜로. 얘네는 큼직큼직하고 하니까 진짜 너무 귀엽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보이세요? 진짜 내 오늘 다꾸의 포인트는 이거야. 너무 귀엽죠? 진짜. 그리고 요 마스킹 테이프 안에 쬐끄맣게 그려져 있는 이 쿼카들 보는 재미도 있고요. 그러니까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이거는 이 쿼카 스티커 팩은 진짜 사셔도 후회 없으실 거예요. 가격이 좀 비싸지만 그만한 가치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 필통. 이거 계속 품절이어가지고 진짜 구하기 어려웠는데 <laughs> 귀엽죠? 이제 장거과 씨와 함께 저는 이제 이것들을 치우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꾸바.